땅을 갈아엎어야 되는 로타리 작업 막막하시죠? 힘든 로타리 작업 이제 쉽고 빠르게 끝내십시오. 주간편 스피드삽. 지렛대 원리로 밟고 당기면 끝! 발로 밟고 당겨만 주면 땅속 깊숙이 파고드는 5개의 강력한 칼날이 일부러 힘주지 않아도 땅속 깊은 흙까지 쑥! 전혀 힘들지 않으니까 여성들은 물론 생전 농사 한번 안 지어본 초보 농부들, 힘이 없는 노인분들까지 누구나 손쉽게 이렇게 넓은 밭 로타리 작업도 경운기나 농기계 없이도 5분이면 끝! 이제 힘든 로타리 작업을 쉽고 빠르게 당기기 편리한 T자형 손잡이, 가볍고 튼튼한 플라스틱 소재와 결합, 한국 사람의 키와 체형을 고려한 허리 받침대까지 믿을 수 있는 Made in Korea. 성인 한 명이 올라타도 차가 지나가도 끄떡없는 튼튼함.
얼마나 튼튼한지 제품 받아보고 더 놀랐어요. 역시 Made in Korea는 다르더라고요.
잠깐! 스피드삽은 뗐다 붙였다 탈부착 방식을 채용. 상판 지지대를 떼면 수확용 삽으로 변신. 수확하기 딱 좋은 40cm 5개의 강력한 칼날이 땅속에 깊이 박혀있는 그 어떤 것도 바로바로 들어올리는 순간 창살 사이로 흙이 자동으로 빠져나가니까 작물만 쏙쏙 쉽고 빠르게 수확 끝! 깊게 박힌 고구마도 한 번에, 알타리무 수확도 바로바로, 감자도 창살 사이로 쏙쏙! 뿌리가 깊은 마나, 올가리 배추까지 이제 쉽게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로타리 삽과 수확용 삽 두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주간편 스피드삽 국내 출시 파격 특가 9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힘든 농사일 이제 쉽고 빠르게 끝내십시오. 주간편 스피드삽. 첫째, 쉽다. 힘들게 파고 뒤집지 않아도 밟고 당겨주면 끝! 체중을 이용한 지렛대 원리. 일반 삽은 깊숙이 밟는 작업이 힘들지만 로타리 삽은 40cm 5개 강력한 칼날이 깊숙이 있는 흙까지 쉽게 파내고 부셔주니까 누구나 쉽게 작업 끝! 전혀 힘들지 않으니까 여성들은 물론 생전 농사 한번 안 지어본 초보 농부들, 힘이 없는 노인분들까지 누구나 손쉽게. 둘째, 빠르다. 로타리 삽은 몇 번만 밟고 당기면 순식간에 작업을 할 수 있지만 일반 삽은 힘들게 파고 뒤집고, 에휴, 속도의 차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여기 뭉쳐있는 흙을 쉽게 부셔주는 탄성과 내구성의 차이까지 정말 대단하죠. 로타리 작업할 때는 물론 주말 농장이나 텃밭 뒤집을 때, 잡초 캘 때도 오케이. 셋째, 농산물 수확도 손쉽게 끝!
스피드삽은 뗐다 붙였다 탈부착 방식을 채용. 상판 지지대를 떼면 수확용 삽으로 변신. 땅속에 깊이 박혀있는 그 어떤 것도 바로바로, 깊게 박힌 고구마도 한 번에, 알타리무 수확도 바로바로, 감자도 창살 사이로 쏙쏙, 뿌리가 깊은 마나, 얼갈이 배추까지 이제 쉽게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로타리 삽과 수확용 삽 두 가지 기능을 한 번에. 주간편 스피드삽, 국내 출시 파격 특가 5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